아, 지금 저 앞에 보시면 미니 포크레인이 있거든요. 미니 포크레인으로 양하를 지금 캐고 있는데요. 양하 뿌리 종근을 캐고 있는데, 지금 이제 작업은 음, 양하 이제 넓은 밭으로 이제 이사를 하려고 이제 미니 장, 장비를, 장비로 임대해 갖고 이제 뿌리를 캐고 있습니다. 지금 양하 이제 옮겨 심는 시기고, 어, 여기 넓은 밭으로 이제 가려고 하, 하다 보니까 장비 임대해서 이제, 예, 이제, 이제 내일 이제 작업을 오늘 캐고 내일 작업할 거거든요. 그래서 종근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팔아드리고, 한 일주일 안에, 일주일 안 정도로 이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주도는 좀 따뜻하니까 지금 하고, 육, 육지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에 늦게 해도 괜찮으니까 그 안에 연락 주시면 제가 종근을 이렇게, 이렇게 캐고 나서 종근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모아놓은 걸 가지고 이제 택배로 보내드리니까 양하 종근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